잘 지내셨어요?
아, 네.
어, 안녕하세요.
잠이 잠이 너무 오네요.
<laughs>
아까 이제 커피 좀 남은 거 제가 먹고 내일 오후 다섯 시부터 경기이기 때문에 내일은 사우나 한번 갈 예정이고 내일은 완전 단수를 할 예정입니다. 식사하고 이제 마지막 로딩을 한번 걸러 가려고 합니다.
응.
다이어트 상태가 베스트는 아니에요. 수분 조절을 이제 조금 타이트하게 더 갈 예정입니다. 어떤 로딩을 할 건지 지금 얘기를 할게요.
어, 그 전에 간략하게 자기소개 한번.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어, 경규가 자칭 관장으로 말하는 허춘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네.
디럭스 룸으로 하나 해놨는데 엄청 방도 넓고 깔끔하네요. 네. 음. 자, 여기 풍경 한번 보시면 남은 시간 동안 제가 로딩할 이제 식품들인데 바나나 한, 한 송이랑 한 송이는 오늘 먹고 한 송이는 내일 시합장에서 먹을 예정이고, 그리고 밥 이백십 그램짜리 이렇게 세 개 샀습니다. 무염으로 쌀과자 이렇게 거의 이제 소금이 없는 식품들입니다. 이렇게 해서 최대한 나트륨기가 없는 이제 탄수화물 식사로 이렇게 준비를 했고, 음, 왜냐하면 지금 수분 조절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 물을, 물을 줄이고 있는 상황에서 나트륨 있는 음식이 많이 들어가면 몸이 덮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일부러 나트륨 없는 이런 식사들로 한번 대체를 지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수분 조절을 하고 있는데 벌컥벌컥 물을 마셔버린다 그러면은 몸이 바로 붓기 시작해요. 삼, 사 개월 동안 고생했던 이 과정들이 헛짓거리가 되는 거예요. 그런 경우 제가 많이 봤어요. 로딩이랍시고 많은 걸 이제 드시는 분이 계시던데 그렇게 하시면 시합 당일날 몸 컨디션 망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내 몸의 컨디션에 맞춰서 수분 조절을 내가 타이트하게 하고 있다. 탄수화물은 높이되 나트륨기 있는 음식은 가급적 삼가해 주시는 걸로. 일단은 오늘 여기까지 하고 빨리 지금 배고프니까 밖으로 맛있는 로딩하러 가시죠. 아, 그래. 지금 이제 오늘이 금요일인가? 네. 목요일에 제가 컨디셔닝 케어를 받으러 부산에 갔다가 또 다음날 오전 아홉 시에 서울로 또 이제 지금 출발을 했고 대한민국 끝에서 끝까지 지금 온 상황입니다. 나름 이색적이네요. 시합 전에 이렇게 왔다 갔다 왕복을 길게 한 적은 지금이 처음입니다. 초밥으로 한번 로딩을 걸어보겠습니다. 최대한 나트륨 있는 음, 이제 초밥은 빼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내가 또 한번 찾아가가지고 맥주 여기도 깨지고 여기도 깨졌었거든.
시합 전날 이제 body 체크를 하러 어, 에이블짐 이제 마곡나루점에 있는 에이블짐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간단하게 포징 체크를 해볼 거고 운동은 하지 않을 겁니다. 다, 다음날 이제 시합 당일이기 때문에 운동하지 않고 포징 연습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어트를 한 팔십 퍼센트 이상 정도를 맞췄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다 보여드리지 못한 것 같아요. 메인 대회는 아직 아니기 때문에 이제 팔십 퍼센트 정도 컨디션만 맞춘 상태에서는 꽤 이제 잘 컨디셔닝도 뽑은 것 같고 나름 괜찮게 잡은 것 같습니다. 일단 내일 시합이기 때문에 오늘 좀 일찍 자고 마지막 한 끼는 숙소에 가서 섭취하는 걸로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시합 펌핑할 때 먹을 바나나고 이거는 간식. 어제 보면 몸무게가 칠십칠 킬로그램였는데 아침에 재보니 칠십육 점 일이 나와 있어요. 거의 구백 그램이 하루아침 사이에 날아간 셈인데 물이 이렇게 무섭습니다, 여러분. 오, 자, 지금 아, 시합 전 마지막으로 이제 수분을 빼러 사우나로 이제 하러 왔습니다. 아, 얼굴이 몰골이 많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수염도 안 자르고 아무것도 안 한 그런 이제 상태입니다. 율촌 사우나. 여기는 남성 전용이라고 하네요. 수분 조절하고 나니까 얼굴이 더 들어간 것 같습니다, 어제보다. 사우나는 바로 앞에 어, 여의도 현대 백화점이 있는 곳입니다. 이렇게 여의도 한가운데 이렇게 사우나가 있는 게 참 좋은 것 같네요. 아, 지금 목이 너무 마릅니다. 목이.
자, 지금 에스플렉스 센터에 도착을 했습니다. 했고 이제 아직 계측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았기 때문에 마지막 로딩 식사를 어, 여기 일 층에서 그냥 노숙을 해서 먹으려고 합니다. 저희 관장님과 함께. <laughs> 그래서 뭐 컨디션은 아주 좋은 상태고 사우나 하고 나서도 지금 컨디션이 매우 좋습니다. 좋아서 오늘 펌핑도 한번 신나게 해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물 삼백 밀리리터 하고 이제 부스터 타놓은 거랑 함께 섭취 후 바로 무대에 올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침 또 이제 저희 진주에서 엄청 유명하신 비키니 선수분과 함께 또 우리 대회를 이제 나오게 됐어요. 그래서 한번 인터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측하러 마포구에 있는 이제 어, 건물에 도착했고요. 오후 네 시부터 같이 클래식 피지크 제가 B를 뜁니다. 신장 대비해서 A, B, C 나눠서 이제 제가 백칠십사이기 때문에 클래식 피지크 B를 뛰고, 자, 선수들이 쫙 이렇게 대기하고 있습니다. 계측하고 일단 한번 펌핑하러 가보겠습니다.
십육 점 오.
십육 점 오. 네네, 알겠습니다.
어,
아, 근데, 근데 그 클, 클래식 피지크로 뒤늦게 오신 분들은 자리가 아예 없겠는데요.
음, 아예 없지. 그리고 여자분들이 가야 생긴대.
아, 아.
지금 이제 이거 다음 바로 들어가나.
이거 다 뭐냐면, 네.
피지컬.
네, physique하고 더블유엔지피처럼 딱딱딱 몇 시 하는 게 아니고, 음.
Men's physique, 예, 순서 있는 비키니, women's figure, men's physique 이걸 끝내고 다섯 시부터 이제 시작이니까.
예. 예. 그래서 true novice, novice, junior, masters 네 개를 하고 그 다음 오픈 순이니까.
근데 이거 할 때 네가 들어가 뺄 수도 있다고.
네네, 맞아요, 맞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네 시, 어차피 다섯 시 시작이니까 네 시 반부터는 준비가 좀 펌핑을 잘 한다고 봐야지.
예. 네.
그, 그래서 어제 목요일 날 마사지 부산에 좀 유명하신 데 가셨다 했잖아요.
네.
거기는 좀 어떠셨어요?
아, 일단 컨디션은 엄청 좋았어요. 뭐 케어도 잘해주시고 안 갈리던 다리도 좀 더 갈리기 시작하고, 어, 확실히 시합 전에는 꼭 받아야 할 것 같습니다. 수분 조절을 꼭 해야만 다리가 나오기 때문에 꼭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컨디셔닝을 필수로 가야 될 그런 코스인 것 같습니다.
운동하시다가 어깨 부분이 이렇게 결리는 부분이 간혹 좀 계신가요?
보통 내 같은 경우는 견갑거근이 좀 많이 걸리지. 이게 견갑골 들어주는 이 근육이 여기.
그 운동하시는 분들이 보통 좀 어깨 그 부분이 좀 많이 걸리시는 것 같은데.
근데 아마 이게 오늘 같은 경우 긴장을 많이 해서 그럴 수도 있어. 음, 지금 이제 대회가 임박해지고 약간 좀 경직될 수도 있을 것 같아.
그것보다 잠이 너무 옵니다.
덤벨 안 되고 밴딩, 밴딩만 가능하대.
밴드 가져왔어요.
음, 벌써 네 시 이십 분이네. 빨라야 되겠네.
네. 하, 이 이상 먹으면 하체가 부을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삼백 밀리리터만. 됐어. 아, <laughs> 자, 지금 제, 저희 진주에서 또 비키니 선수가 이렇게 탄생했습니다. 자, 비키니 그랑프리 하면은 진주에서 누구죠? 모은쌤. 아, 저희 모은 선생님께서 옆에서 서포터를 해주시고 몇, 몇 위 하셨죠?
아, 일 등 했는데 그 오픈에서는 이 등 했어요.
네. 오픈에서는 이 등 하시고 체급에서는 일 등 하시고, 아, 역시 저희 진주의 자랑 비키니 선수십니다. 자, 간단하게 성함하고 어디서 운동하시는지만 한번.
안녕하세요. 저는 박지원이고요. 진주에서 운동하고 있어요.
이번 시합이 어떻게 좀 뜻대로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아니면 어떻게?
사실 저는 엄청난 기대보다는 그냥 저한테 조금 떳떳하고 싶어서 예, 열심히 다 했는데 결과도 따라와가지고 운이 많이 좋았던 것 같아요.
아, 네네. 네. 네. 아, 그렇구나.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아, 지원쌤이 딱 생각하시기에 순위가 어느 정도 예상을 했다.
삼 등은?
삼 등?
<laughs>
삼 등 순위구나. 진주에서 이런 비키니 선수가 있다는 것 자체가 정말 감사한 일이고요. 지원 비키니 선수님이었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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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이제 NPC 단체 같은 경우에는 뭐 프로탄만 규정으로 이제 쓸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프로탄만 한번 터치를 하고 그다음에 top coat라는 당일날 바르는 두 번 바르고 바로 올라갈 예정입니다.
아니 이렇게 바르시다 보면 옛날 생각나고 좀 그러시지 않으세요?
음. 아무래도 원래 옛날에 내가 선수들을 많이 발라줬는데 약간 내가 주인공이었는데 이제 아예 근데 그렇다고 또 제가 서운한 것보다도 내가 아끼는 제자를 발라주니까 일단 나도 뿌듯하지.
서포트 느낌으로 이제.
어. 잘 했는데.
물 바로 때려넣고 몸이 바뀌는 걸 바로 감상하시죠.
그렇죠? 음, 천천히 하면 된다. 천천히.
다이어트를 베스트를 안 했기 때문에 조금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최선 한번 무대를 다해 내려오겠습니다.
그럼 어찌 보면 맞다. 그거 가서 좀 더 하면 딱 맞다. 응. 너무 오래 하는 것보다.
화이팅!
네, 수고하셨습니다. 오십삼 번 선수 입장. 육십팔 번 선수 입장. 네, 수고하셨습니다. 육십오 번, 육십팔 번, 칠십일 번, 칠십이 번, 백사 번, 육십팔 번, 칠십이 번 스위치. Side chest, back double bicep, front double biceps, abdominals and thigh. Your favorite split squat. 네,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 여섯 분 무대 뒤로 퇴장해 주세요. 이 위 육십팔 번 강경규 선수.
감사합니다. 다섯 분 조금만 더 가깝게 해서 포즈 잡을게요. 다 같이 포즈 잡겠습니다. 둘, 셋. 다섯 분 고생.
어, 일 등을 바라고 온 건 아니지만 어, 이제 그래도 뭐 아쉽게 이 등을 체급 이 위를 했습니다. 이렇게 멀리서 올라와준 제 관장님하고 이제 동생들하고 너무 감사하고, 메인 무대가 십일월이기 때문에 다이어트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만들고 이제 대회를 뛰어봤는데 또 밴딩 로딩 계속 걸어가면서 될 수 있으면은 대회를 하나씩 또 뛰어보려고 합니다. 이번 대회를 통해서 또 어느 부분이 부족하고 다이어트가 이제 많이 안 됐을 때는 밴딩 로딩을 걸어선 안 된다라는 걸 또 알게 됐고, 다이어트가 잘 안 돼서 부끄럽지만 목이 마릅니다.
오. <laughs>
최대한 또 남은 삼 주 동안 빼서 좋은 모습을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